구미에서 어린이 장보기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로컬푸드 직매장을 직접 찾아서 제철 농산물을 고르면서 즐겁게 체험 활동을 했다고 하네요. 박승원 리포터가 직접 다녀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만 2세에서 5세 어린이들이 직접 농산물을 고르고 구매하고 맛보는 과정을 통해 로컬 푸드의 가치와 바른 식습관을 배우도록 기획됐는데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소포장 제철 농산물과 시식 코너를 마련해서 자신이 고른 농산물을 직접 맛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현장 만나보시죠.
마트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근데요, 여기 갈 때도 여기 문 지나갈 때 발 조심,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갑니다. 자, 출발. 예, 아까 냉장고에 많이 있었던 거 기억나요? 우와, 이건 땅속에서 자라는 뿌리 채소래. 블루베리인 줄 알았는데 얘는 블루베리 아니고 아로니아. 구지뽕 딸기 맞아. 딸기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그지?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먹거리통합지원센터 마케팅팀의 대리 박연옥입니다. 예, 저희 로컬푸드 직매장은 일반 마트와 다르게 농가에서 직접 포장, 진열까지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단순히 물건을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직접 포장도 해보고 물건도 만져보고 그리고 장보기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로컬푸드와 친해지는 경험을 하는 것이 오늘 교육 포인트예요. 무엇보다도 이제 직접 이제 채소를 만져본다거나 그리고 나서 직접 이제 라벨지 출력해서 본인이 구매하는 제품에다가 붙여보는 거, 그거를 즐거워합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들 오면은 장바구니를 하나씩 주는데 그 장바구니 모양이 동물 모양이에요. 그리고 동물 모양 이렇게 장바구니를 펼쳤을 때 마술 보듯이 와 하고 신기해하는 거 있거든요. 그게 제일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로컬푸드 직매장이 구미에 아직까지는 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두 곳, 세 곳 이렇게 늘어나면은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지역 농산물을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런 장보기 체험 어린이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요?
체험에 참여한 아이들의 연령대가 만 2세에서 5세인데요. 이때 아이들은 한창 가릴 것 없이 잘 먹어야 할 때잖아요.
그렇죠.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선 식재료를 직접 보고 골라보고 이름을 불러보면서 친숙함을 늘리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체험을 신청한 어린이집 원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에 있는 이문동에 위치한 어린이집에서 온 원장 신은미 원장입니다. 이번 체험활동은 저희들 구미시 어린이집 연합회를 통해서 이 체험을 소개를 받았고 저희들이 체험활동을 하고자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장보기 체험을 보통 큰 마트나 가까운 슈퍼 같은 곳을 이용해서 아이들 체험 프로그램을 이때까지 진행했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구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서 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로컬 푸드 매장에서 진행이 되는 체험이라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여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들 체험에 참여한 아이들이 나이가 조금 어린 친구들이라서 여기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취지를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PPT를 보면서 로컬 푸드에 대한 어떠한 개념이나 여러 가지 좋은 물건들 그리고 농산물들을 직접 보고 장보기 체험을 해보면서 아이들이 야채의 이름이라든지 어떤 과일의 이름 그리고 과일의 맛을 직접 보면서 너무너무 즐거워했고요. 그리고 또 직접 포장지에 라벨을 직접 붙여보면서 또 아이들 스티커 떼고 붙이고 하는 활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하면서 많은 흥미를 가지고 무척 재밌어 했습니다. 아이들이 보통 부모님들과 함께 마트를 가서 자주 장보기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오늘 여기서 로컬 푸드를 직접 보고 체험을 했기 때문에 농산물을 직접 부모님과 함께 골라보고 함께 또 집에서 같이 요리도 해서 같이 맛있게 먹으면서 야채와 더욱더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컬 푸드 직매장에서 이 체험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로컬 푸드 직매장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신선함과 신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이 바로 직배송되기 때문에 유통과정이 짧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과 학부모 모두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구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마케팅 팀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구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마케팅팀장 손광민입니다. 우리 재단은 지역 농산물을 단순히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시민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먹거리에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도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건강한 먹거리를 직접 보고 고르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지역 농민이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이곳에서 농산물을 보고 만지는 경험 자체가 자연스럽게 먹거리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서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농산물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농민의 정성과 자연이 함께 만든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체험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먹거리에 조금 더 친숙해지기를 바랍니다. 현재는 어린이집을 중심으로 저희가 장보기 체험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유치원과 지역아동센터까지 대상을 넓혀서 더 많은 아이들이 연령대에 맞는 지역 농산물을 직접 고르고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농산물이 곧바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장소입니다. 소비자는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가까이에서 구입을 하고 농민은 안정적인 판로를 우리 직매장을 통해서 확보하게 됩니다. 여기에 체험 프로그램이 더해지면 지역 먹거리에 대한 친숙함과 신뢰가 쌓여서 직매장 활성화와 지역 농업의 선순환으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는 시민들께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역 먹거리의 가치를 알리고 많은 구미 시민분들이 우리 농산물을 가까이에서 경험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어린이 장보기 체험 프로그램은 올해 12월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박승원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